20년식 신형 모델이기 때문에 구형 모델과는 완전히 새로워진 단단하고 신뢰감을 보여주는 신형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도로 위에서 보여주는 압도적인 존재감은 육각형의 명품 SUV 차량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고차 4989 이상욱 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50대에서 60대 중년층 남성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신형 SUV 모델로 한번 준비해서 가지고 나오게 되었는데요. 오늘 이 차량 타고 어딜 가든지 꿀리지 않을 만한 압도적인 품격과 아우라를 가진 차량입니다. 신차가 1억 원 가까이 출고되었던 차량이다 보니까 한층 더 럭셔리해진 신형 모델로 한번 준비해봤으니까 영상 끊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디자인 자체도 굉장히 럭셔리합니다. 근육질의 보닛과 큼지막한 kidney 그릴, 거기에 넓은 숄더까지 결합이 되어 단단하고 신뢰감을 보여주는 신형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거기에 큼지막한 사이즈의 준대형 SUV 차량이기에 도로 위에서 보여주는 압도적인 존재감은 50대에서 60대 중년층 남성분들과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실내 인테리어 역시 출고 당시 1억 원 가까이 출고가 되었던 차량인 것만큼 최고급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 있어 SUV 차량에서 느낄 수 있는 최고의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데요. 손이 닿는 모든 곳의 소재들 또한 최고급 소재를 사용하여 탑승자 모두에게 최고의 경험을 선사해준다고 하는데요. 어떤 차량인지 굉장히 궁금하시죠? 저와 함께 차량부터 바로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신형 모델 정말 저렴한 금액대로 한번 준비해봤는데 여기서 끝이 아니겠죠? 지금 보고 계신 영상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누구나 조건 없이 10만 원씩 공짜로 할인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남자의 심금을 울릴 박스형 SUV의 대표 주자죠. 바로 앞에 보시는 BMW사의 X5 xDrive 30D X라인 G바디 모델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20년식 신형 모델이기 때문에 구형 모델과는 완전히 새로워진 탈바꿈된 X5 차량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해당 모델 정말 어마어마한 장점들이 많이 숨어 있습니다. 디자인이면 디자인, 성능이면 성능, 공간성의 연비까지 말도 안 되는 장점들을 꾹꾹 눌러 담은 육각형의 명품 SUV 차량인데요. 해당 모델 어떠한 장점들이 또 숨어 있을지 저와 함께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자, 첫 번째 장점 바로 BMW X5의 파워풀한 성능인데요. BMW사의 i6 3000cc 디젤 엔진을 가지고 있습니다. 265마력의 63.2토크의 파워풀한 성능은 물론 디젤 모델이기 때문에 연비 또한 고속에서 13km까지 뽑힌다고 하는데요. 또 요즘 눈이 굉장히 많이 내리고 있잖아요. 미끄러운 도로에서 우리 가족의 안전을 책임져줄 풀타임 사륜구동, 부드러운 승차감을 제공하는 자동 8단 미션까지 가지고 있는 차량이죠. 두 번째 장점, 품격이 느껴지는 디자인입니다. 박스형 SUV는 투박하다라는 상식을 깨버린 정말 세련되고 럭셔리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는데요. 저와 함께 디자인 한 바퀴 둘러보고 오시죠.
세 번째 장점, SUV다운 공간성입니다. 박스형 SUV를 산 사람들은 이 공간성 때문에 산다고 하죠. 해당 모델도 정말 어마어마한 공간을 가지고 있는데요. 위로 한번 이렇게 열 개방이 가능하고요. 아래쪽도 개방이 가능합니다. 2열을 폴딩하지 않아도 3열만 폴딩이 돼 있는데도요, 650리터라는 정말 어마어마한 공간을 자랑하고 있고요. 거기다가 지금 보고 계신 것처럼 전동으로 2열까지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2열까지 폴딩 했을 시 1900리터라는 정말 어마어마한 공간성 덕분에 우리 사장님들이 즐겨하시는 모든 여가 활동 충분히 즐기실 수 있는 공간성이죠. 네 번째 장점, 럭셔리한 실내 인테리어와 옵션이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블랙 바디에 섹시한 브라운 시트가 들어가 있는 이 박스형 SUV, 정말 럭셔리한 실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고요. 그리고 보고 계신 것처럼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몰딩 처리를 전부 다 교환을 해주셨기 때문에 굉장히 세련된 실내 분위기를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Ambient light까지 나오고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야간 운전 시 좀 더 분위기를 낼 수 있는 차량이고요. 해당 모델 출고 당시 1억 원 가까이 출고가 되었던 모델답게 옵션도 굉장히 빵빵한데요. 넓은 인치수를 자랑하는 메인 디스플레이는 후방 카메라와 around view 카메라 동시에 보여주고 있고요. BMW의 필수 안전 옵션, 세이프티 안전기능 전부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 거기에 터치 패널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다양한 애플리케이션 전부 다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 밑으로는 모던한 스타일의 공조 버튼들이 나열되어 있는데요. 보고 계신 것처럼 이 공조 버튼도 얼마나 신경을 썼는지 모니터가 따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시트는 보고 계신 것처럼 열선 시트, 통풍 시트 3단계로 조절이 가능하고요. X5 신형 기어봉 정말 럭셔리합니다. 크리스털 기어봉이 장착되어 있고요. 메인 디스플레이를 조절할 수 있는 조그 셔틀, 에어서스를 조절할 수 있는 버튼 따로 준비되어 있고요. 파킹 어시스트와 함께 엔진 스타트 버튼, 거기다가 전자 파킹도 준비되어 있고요. 그 옆으로는 주행 환경에 맞춰서 주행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버튼이 준비되어 있네요. 핸들 디자인 역시 신형 BMW 핸들이 준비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 반자율 주행이 가능한 adaptive cruise control, 핸즈프리 리모컨, 핸들 뒤편으로는 전동 핸들도 준비되어 있고요. 계기판 또한 신형 전자식 계기판, 장거리 운행에 꼭 필요한 옵션이죠. 헤드업 디스플레이, 도어 쪽으로는 보고 계신 것처럼 2단계로 조절 가능한 메모리 시트, 2열 또한 독립적으로 열선 시트 공조기를 조절할 수 있고요. 7인승 모델이지만 2열 좌석에도 이렇게 전동 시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SUV의 필수 옵션 파노라마 듀얼 선루프까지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죠. 오늘 저와 함께 이렇게 신형 X5 모델 한번 살펴봤는데요. 옵션 좋고 럭셔리하고 거기다가 풍부한 공간성에 연비까지 좋은 육각형의 명품 SUV 차량이었던 것 같습니다. 해당 모델 2020년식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65,000km를 주행한 무사고의 미세누유, 미세누수 한 방울도 없는 컨디션까지 완벽한 모델이고요. 출고 이후 6개월간 보증이 가능한 세이프티 6 가입된 차량이니까 그 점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 차량 출고 당시 1억 원 가까이 출고가 되었던 모델인데요. 오늘 이 차량을요, 단돈 6,590만 원 정말 저렴하게 한번 준비해봤으니까 궁금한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중고차 4989 이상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